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동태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 보세요. 자, 이제 동태가 이렇게 하면 한 마리예요. 이렇게 하면 한 마리. 근데 제가 뼈를 이렇게 손질을 했어요. 생선가게에서 그냥 이렇게 뼈만 추려 껍질 벗겨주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어쨌든 가시가 있는 데라 안 좋으니까 그냥 잘라 버리고요. 이렇게. 그래갖고 한 1cm 정도로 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두껍잖아요. 이렇게 두툼하죠? 이거를 편을 한번 내면 돼요. 이렇게 하나 해놓고요. 이렇게요. 이거는 커서 그냥 바로 두 마디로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잘 키시네.
네?
잘 키신다.
<laughs> 이제 평생 한 거니까. <laughs> 이거는 잘 꼬리 부분이니까 작으니까 펴야 되니까. 아이고. 만약에 떨어지면 이렇게 계란 옷을 입힐 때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살짝 하시면 돼요. 그 포 떠는 데다가 소금을 살짝만 아주 조금씩 저희 먼저 번 김 할 때 같이 쌀을 넣어서 조금만 하세요. 너무 짜게 하지 마시고. 어쨌든 저는 간장을 저희가 이렇게 먹잖아요. 찍어서. 그리고 이제 후추를 조금 뿌려 주셔야 되는데, 사실은 백색 후추를 뿌려야 되는데 없어서 제가 이 까만 거 조금만 뿌릴게요. 그래서 붙여놓으면 꺼뭇꺼뭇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백색 후추를 사러 갔는데 없더라고요, 여기는. 그래서 조금만, 아주 조금만 뿌릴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간을 한 생선포에다가 밀가루로 이제 옷을 입힐 거예요. 이렇게 살살살살. 왜 그냥 이때 잘 밀가루 옷을 잘 입혀 주셔야 돼요. 근데 너무 생선이 녹은 다음에 하면 질척거리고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살짝 얼었어요. 얼은 거. 그죠?
네.
살짝 얼은 거에다가 얼른 얼른 옷을 입혀야 해요. 이게 녹으면 질척거려서 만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녹기 전에 이렇게 얼었을 때. 자, 계란을 제가 모든 전을 할 때는요, 계란을 한꺼번에 많이 풀지 않아요. 모자르면 다시 풀어 쓰고 모자르면 다시 풀어 써야 계란의 그 노란 색깔이 이렇게 붙이면 전에 이쁘게 잘 붙거든요. 그런데 여기다가 한꺼번에 계란을 많이 풀어갖고 전을 붙이게 되면 나중 거는 밀가루가 이렇게 풀어지면서 뻑뻑하고 아주 모양 없고, 또 그 붙여놓은 생선 전인의 껍질이 벗겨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 두 개씩 귀찮지만은 그렇게 해주세요. 생선전을 구워보겠습니다. 가스불을 올리고요. 지금 여기가 따끈따끈하게 되나 한번. 그래서 제가 기름을 쫙 부어갖고 프라이팬을 코팅을 한번 할게요. 모든 전을 부치실 때 너무 센 불에 앉히면 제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라이팬을 따끈하게 데워갖고 아주 약한 불에다가 놓고 처음에 부칠 겁니다. 이렇게 닦다 보면 손끝이 뜨끈해져요. 그럼 많이 데워진 거예요. 자, 불을 좀 줄여보겠습니다. 아주 약하게 많이 줄이세요. 네, 붙일 건데요. 한꺼번에 그렇게 많이 넣지 마세요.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조금씩. 자, 이렇게 앉을 때 자자자자자 소리가 안 나는 게 좋은 거예요. 프라이팬에서 지지지직 하면서 계란이 타는 듯한 소리. 그러면 잘못하면 중국집에 계란 후라이 나오듯이 돼요. 그러면 이제 계란이 이렇게 살짝 살짝 먼저 올린 건 움직이죠? 이건 다 된 거예요. 싹 뒤집으시고 또 이것도 움직이죠? 그러면 이렇게 뒤집으세요. 이렇게 자자자자자작 하는 소리 들리시죠? 이게 다 된 거예요. 이제 밑에는 다 익은 거예요. 이렇게 하셔갖고 이제 요때 기름을 살짝 주세요. 한 면을 뒤집고 난 다음에, 아셨죠? 이렇게 이게 불이 세다고 해서 금방 되는 게 아니에요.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야지 고기가 익잖아요.
예, 예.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불이 약해서 언제 다 구워요. 그렇지만 이것도 좋은 점은 프라이팬을 두 개 놓고 구울 수 있어요. 그냥
천천히 해야 되니까.
천천히 해도 되니까. 그렇죠. 고명 올려볼까요? 만약에 고명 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면 안 하셔도 돼요. 지직지직 소리 나죠? 불이 센 것 같아요. 조금만 줄여볼게요. 자, 불 끄고 이제 넣을게요. 동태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